에스엠피티 이 회 대회 마지막 라운드의 마지막 순서입니다. 저희는 사나이 체육이고요. 네, 사나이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저희가 떠올린 어떤 이미지가 있죠. 예를 들어서 굉장히 활기차고 어떤 역동적이고 파이팅 넘치는 그런 모습들을 생각을 하게 되는데, 저희는 이제 그러한 모습을 저희가 기획하고 저희가 운영하는 스포츠 클럽을 통해서 어떤 사나이뿐만 아니라 남녀노소 누구나 이러한 이미지적인 어떤 사나이 같은 모습, 멋있는 파이팅 있는 모습을 스포츠 클럽을 통해서 찾게 해드리고자 네, 사나이 체육이라는 회사를 설립하고 스포츠 클럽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남녀노소 스포츠 클럽을 통해서 운동을 하고 모두가 운동을 즐긴다는 의미에서 제가 사실 음, 제가 말하는 것뿐만 아니라 함께 운동을 즐긴다 이런 의미에서 약간 운동복을 입고 왔었는데 마이크 문제로 네, 자켓을 입게 되었고요. 회사 소개는 이만하고 네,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시울팀의 회사 소개가 마무리되었습니다. 다음은 참가팀의 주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자는 주제 발표를 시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해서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스포츠 클럽 구시울 스포츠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구시울 스포츠 클럽, 저희가 기획하고 운영하는 스포츠 클럽이 어떤 스포츠 클럽인지 그리고 어떻게 운영되는지에 대해서 네, 천천히 좀 지루하지 않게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저희는 뉴스포츠를 기반으로 한 스포츠 클럽을 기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태권도나 검도, 유도, 뭐 혹은 합기도, 택견, 씨름 등의 다양한 우리 전통 무예를 기반으로 한, 그리고 이런 기반으로 한 전통 무예와 현대 스포츠, 현대 스포츠들을 결합한 이러한 어떤 뉴스포츠를 기획해서 이런 뉴스포츠를 통해서 남녀노소 누구나 남성 혹은 여성뿐만 아니라 뭐 젊은 층, 어린 층, 노년층, 중년층, 장년층, 장애인층 누구나 운동을 함께 할 수 있는 이러한 스포츠 클럽을 한번 기획해 보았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저희는 앞서 네, 말씀드린 것처럼 누구나 누구나 운동을 할 수 있는 이런 스포츠 클럽을 통해서 네, 모두가 건강한 이런 아산, 아산, 건강도시 아산을 만들겠다라는 비전을 가지고 있고, 이런 것은 어, 체육활동, 이런 체육활동을 지속하는 이런 스포츠 클럽의 정회원 천 명을, 네, 천 명을 달성을 하고, 그런 것들을 통해서 지역사회의 어떤 체육산업 규모를 확장시키는 이런 미션을 통해서 저희의 비전을 실현시킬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저희가 말씀드린 구시울 스포츠, 어떠한 스포츠 클럽일까요? 어, 저희 스포츠 클럽 프로그램 그리고 운영 방안에 앞서서 먼저 음, 저희의 고객이 될 어떤 시장을 한번 세분해, 고객, 고객을, 시장을 세분화해 보았습니다. 크게 연령, 연령대에 맞춰서 한번 세분화해 보았는데, 먼저 영유아 및 청소년층입니다. 이십 세 미만의 학생들 혹은 어린 아이들인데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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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이 연령대의 고객층 같은 경우는 본인들 그리고 부모님, 부모님들 같은 경우가 이제, 어, 운동을 통해서 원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냐 했을 때 음, 어떤 신체를 교정하거나 아니면 뭐 키가 많이 크고 바른 자세를 유지하고 이런 식의 어떤 신체 교정 활동과 또한 어떤 체육 활동을 통해서 공동체 생활을 통한 체육 활동을 통해서 음, 어떤 인성, 공동체 생활, 리더십 이런 것을 함양하는 이런 것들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학교 방과후 활동과 연계해서 프로그램을 진행할 예정이고요. 이십 대에서 사십 대 젊은 층 같은 경우는 이 연령대층이 이제 운동을 할 때 가장 어, 중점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저희는 미용적인 측면이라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운동을 통해서 어떤 다이어트나 아니면은 몸의 강건함, 몸의, 몸의 단련 이런 것들을 네, 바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미, 미용하고 다이어트 선호하는 거야.
그래서 이 연령대 같은 경우는 어떤 목표 달성을 위해서 운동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보았고, <clears throat> 중장년층 같은 경우는 이제 주로 가장 혹은 이제 주부들, 주부님들 같은 경우들일 텐데 이제 그런 경우 같은 경우는 가족과 한, 가족 단위로 다 같이 할 수 있는 이런 체육 프로그램을 기획해 보았고, 또한 어떤 사교, 어, 체육 활동을 통해서 어떤 공동체 생활을 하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의 어떤 모임을 만들어 나가는 어떤 그런 가치를 만들어 나가는 그러한 활동으로서의 체육 활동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노년층 같은 경우는 이제 어, 건강을 위해서 어떤 건강을 위해서 심신을 단련하고 어떤 힐링하는 이러한 여가 생활로서의 체육을 생각해 보았고, 역시 어떤 공동체 생활로서의 체육 활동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장애우층 역시 어떤 이런 신체적인 혹은 정신적인 건강을 위한 여가 활동과 공동체 활동 이런 것들을 위한 체육 활동을 바라지 않을까, 이들의 수요가 이런 것이 아닐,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크게 몇 가지 어, <clears throat> 생각을 해보았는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통 무예와 그리고 현대 스포츠를 결합한 뉴 스포츠 종목을 네, 개발을 해서 저희가 직접 네, 만들고 지도한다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전통무예 유도와 현대 스포츠 크로스핏을 이제 개량한 이런 합친 결합한 이런 뉴 스포츠를 생각해 보았는데요. 유도, 유도와 크로스핏을 결합을 해서 어떤 어, 다이어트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어떤 웨이트 트레이닝이나 어떤 이런 젊은 층들이 많이 운동을 즐길 수 있는 이런 신체 단련과 몸매 가꾸기 이런 것들을, 이런 것들에 관심이 많은 젊은 층 백여 명의 회원을 대상으로 이러한 활동을 진행하겠다라고 생각을 해보았고요. <clears throat> 이러한 스포츠 클럽 활동에 대한 어떤 지도자 같은 경우는 어, 유도, 지역사회에 있는 유도 관련된 지도자들과 혹은 네, 유-, 크로스핏 관련된 지도자들, 보디빌딩과 관련된 지도자들 십여 명을 동시에 교육해서 함께 이러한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시설은 아산 시민체육관과 그리고 이제 화면에는 저희가 네, 표기해놓지 않았는데 지역에 산재되어 있는 어떤 헬스장 혹은 크로스핏 체육관 이런 것들을 활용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보았고요. 검도와 스포츠 참바라를 네, 결합한 뉴스포츠 역시 생각해 보았습니다. 스포츠 참바라 같은 경우는 이제 검도와 어느 정도 비슷한 건데 이제 푹신푹신한 어떤 칼 같은 그런 용품을 가지고 상대를 가격해서 점수를 얻는 뭐 이러한 스포츠입니다. 그래서 검도와 스포츠의 결합을 통해서 놀이 형태의 스포츠를 기획해 보았습니다. 어떤 어린 아이들, 어린 아이들이 많이 할 수 있는 어, 칼싸움을 연상시키는 이런 놀이 위주의 스포츠를 생각해 보았고, 그래서 어린 아이, 어린 아이층, 영유아층의 학생들 오백여, 네, 오백여 명, 오백여 명, 오백여 명의 음, 고객 회원층을 생각해 보았고요. 지도자 같은 경우는 스포츠 참바라 강사, 그리고 어, 충남 지역에 있는 대학생이나 아니면 중고등학생들 검도와 관련된 선수들 혹은 동호, 생활체육인들 이런 인원들의 자원봉사자까지 활용할 예정입니다. 역시 시설은 아산 시민체육관과 관련된 검도나 이런 스포츠 참바라와 관련된 체육관을 활용할 예정이고요. 태권도와 요가를 결합한 어떤 노년층을, 노년층 그리고 장애우층을 대상으로 한 힐링 스포츠 프로그램을 또 기획해 보았습니다. 태권도와 요가를 결합해서 음, 굉장히 동, 동적인 스포츠라는 인식이 강한 태권도와 정적인 스포츠의 요가를 합쳐서 굉장히 스트레칭을 많이 하고 뭐 요가를 통해서 심신을 단련하고 안정시킬 수 있는 이런 스포츠 프로그램을 기획해 보았고요. 어, 노년층 오십여 명과 그리고 태권도 사범과 요가 강사 십여 명을 동시에 교육할 예정입니다. 이 같은 경우는 이제 회원 대비 강사 수가 가장 많은 그런 종목인데요. 그 이유는 아무래도 노년층 같은 경우는 건강이나 안전 이런 것에 있어서 굉장히 다른 연령층에 비해서 많이 주의를 해야 될 부분이 많기 때문에 가장 이렇게 강사의 비중을 많이 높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시설은 역시 아산 시민체육관과 지역사회 내에 있는 태권도장 혹은 요가 체육관 등을 활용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태권도와 체조를 결합한 네, 뉴스포츠입니다. 이미 뭐 기존에 많이 태권체조라는 이름으로 많이 성행되고 있는 이런 상황의 뉴스포츠인데요. 이것은 공연 목적으로 한 어떤 어, 태권도와 체조를 결합해서 어떤 음악에 맞춰서 공, 공연을 하는 이런 식의 스포츠, 뉴스포츠를 생각해 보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전, 전 연령층을 대상으로 어떤 공연을 목표로 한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삼십여 명의 인원 회원수를 생각해 보았고, 지도자는 역시 태권도 사범 혹은 이런 체조와 관련된 강사, 강사들 십여 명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아산 시민체육관 혹은 태권도장을 시설 활용할 예정인데, 이제 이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공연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지역 축제나 지역 행사 뭐 이런 것에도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이제 그냥 진행할 수 있는 게 아니겠죠. 돈이 있어야 이런 것들을 진행할 수 있고 어떠한 비용이 많이 들게 될 텐데, 저희는 그러한 비용에 대해서 크게 지도자와 관련된 비용과 시설과 관련된 비용, 그리고 회원 복지와 관련된 비용, 이 세 가지로 나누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먼저 지도자 교육비와 뭐 그 외 사용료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았는데, 지도자 교육비 같은 경우는 음, 강사, 강사와 관련된 비용 이천여만 원과 네, 사용료, 뭐 운전기사나 아르바이트 등 천여만 원, 그래서 총 삼천, 삼천여만 원이 소요될 예정입니다.
시설 같은 경우는 체육관 대관료와 운동기구 이용료를 생각해 보았는데요. 체육관 대관료 같은 경우는 사실 아산 시민체육관을 가장 많이 생각을 했었는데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음, 지역사회 어떤 시의 문화생활과 관련된 활동을 할 때는 굉장히 많이 할인이 들어가는 뭐 이러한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실내체육관을 일 년 대관하는데 삼백만 원 정도 소요될 예정이고요. 그 외에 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도장이나 뭐 지역사회 내 실내체육관, 뭐 도-, 태권도장, 뭐 검도장, 헬스장 이런 지역사회 체육시설들을 이용하는 것에 있어서 이백만 원의 추가 비용이 발생할 예정이겠습니다. 운동기구 이용료 같은 경우는 운-, 운영에 필요한 어떤 운동과 관련된 기자재들, 뭐 크로스핏이다 하면은 관련된 뭐 보디빌딩과 관련된 운동기구가 있을 것이고, 뭐 다양한 운동 기자재들이 필요할 텐데 이런 것들에 관한 이용료 일천만 원이 소요될 예정인데 기존의 자원을 만약에 활용을 하고 기존의 시의 인프라 구축되어 있는 자원을 활용을 한다면 삼백만 원 정도까지 네, 절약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총 천오백만 원 정도 소요될 예정으로 생각해 보았습니다. 다음 회원 복지 비용입니다. 저희가 가장 많은 예산을 책정하고 소요되지 않을까라고 예산, 예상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크게 용품 사용비와 차량 운영비, 그리고 취약계층 지원비로 생각해 보았습니다. 용품 사용비 같은 경우는, 어, 회원들이 사용할 단체복이나 혹은 어떤 소모품, 운동에 필요한 어떤 소모품이나 뭐 용품 이런 것들에 대해 생각을 해보았는데요. 그런 것에 있어서 크게 이천만 원 소요된다고 예상을 해왔고, 셔틀 차량 같은 경우는 어떤 시 자원을 운용을 한다면은 일천만 원, 그리고 그게 아닌 연계업체를 활용한다면 이천만 원 정도 소요가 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해보았습니다. 취약계층 지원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운영하려는 스포츠클럽이 이제 어떠한 반드시 이것을 통해서 막 돈을 벌겠다, 이것을 통해 단기적으로 큰 돈을 벌어, 벌어보겠다 이런 뜻이 아니라 모두가 운동을 하고 젊은 층뿐만 아니라 남녀노소 누구나 어려운 사람들, 뭐 잘 사는 사람들 누구나 함께 운동을 하겠다는 뭐 이러한 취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취약계층이나 뭐 장애인층, 노년층, 독거노인층 이런 다양한 계층들에게, 어, 이러한 네, 비용적인 면에서 조금 더 지원을 해드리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것이 저희가 생각한 비전과 가장 네, 적합한 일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총 네, 회원 복지 비용에 있어서 육천여만 원이 소요될 것이다 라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러한 비용을 이제 저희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대로 다 쓰는 것이 아니라 최대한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방안이 무엇이 있을까 생각을 했을 때 크게 생각한 세 가지가 바로 지역 학생 운동선수를 활용하는 것과 그리고 지-, 어, 기존에 있는 기자재를 활용하는 것, 그리고 자원봉사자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이제 말씀드리는 건 지역 학생의 운동선수를 활용하는 것인데, 음, 운동을 하는 선수들, 중학생들이나 고등학생 혹은 대학생들 같은 경우는 어떤 국가대표가 되겠다, 혹은 뭐 프로스포츠, 실업스포츠에 들어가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운동을 합니다. 하지만 성공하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죠. 운동 같은 경우가 대학 스포츠 같은 경우도 굉장히 취업률이 낮게 책정되고 있는 편이고, 그러한 학생들이 이제 운동을 하는 것에 있어서 운동을 하다가 이제 그런 운동선수로서의 꿈을 접고 그만두었을 때 굉장히 길이 막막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아직 우리나라는 운동선수가 공부를 하는 것에 있어서 많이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네, 이제 운동선수의 진로에 대해서 운동선수를 하다가 그만둔 학생들의 진로에 대해서 어려운 부분이 굉장히 많은데, 그렇기 때문에 아산시에서 운동을 하는, 충남 지역에서 운동을 하는 학생들은 음, <clears throat> 교육적인 차원에서 어떤 지도자와 관련된 이런 자격증, 뭐 생활체육 지도사라던가 뭐 심판 지도사 이런 지도 자격증을 취득하게 교육을 하고, 그러한 인력들을, 중고등학생 인력들을 네, 이러한 스포츠 클럽의 지도자로서 활용을 해서 비용을 절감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두 번째로는 기존에, 기존에 있는 운동 기자재를 활용하는 것인데요. 기존에 뭐 시에 혹은 이제 시, <clears throat> 시, 아산시 내에서 이런 체육 산업을 운영하고 있는 <clears throat> 어떤 기자재들을 기존에 있는 것들을 활용할 수 있다면은 네, 더 비용을 많이 절감할 수 있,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또한 자원봉사자나 혹은 대학생 마케터, 대학생, 대학생 어, 서포터즈 이런 인원들을 활용을 한다면은 네, 조금 더 비용을 절감, 인건 비용에 있어서 좀 더 절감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clears throat> 첫 번째로 구시울 스포츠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통 무예나 혹은 현대 스포츠, 현-, 체육 산업과 굉장히 연계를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clears throat> 검도나 태권도 혹은 뭐 크로스핏이나 요가 이런 것들이 <clears throat> 그저 그냥 우리가 한다라고 할 수 있어서 하는 게 아니라 다양한 지도자들, 다양한 시설들을 이용해야 하기 때문, 때문에 <laughs> 네, 이러한, 어, 태권도장이나 혹은 뭐 태권도장의 회원들과 연계를 해서 이런 프로그램으로 진행을 한다던가, 아니면 헬스장이나 요가의 프로그램과 연계를 해서 진행하는 이런 식으로 연계 사업을 진행을 한다면은 저희 스포츠클럽과 지역사, 지역사회 내에 있는 스포츠 산업들 모두 상호 윈윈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았고요. 어, 노년층 같은 경우는 아산시에 노인대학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온양동에 위치하고 있는 이백여 명의 어르신이 뭐 공부도 하고 다양한 활동들을 하고 있는 노인대학이 있는데, 노인대학에 출강을 하거나 혹은 이 대학의 프로그램으로서 저희 스포츠클럽의 전 노년층, <clears throat> 어떤 노년층의 스포츠 활동을 네, 지원하는, 활용하는 이러한 방안으로 해서 회원도 확보하고, 음, 다양한 어떤 지역, 지역의 노년들, 노, 노인분들에게 운동할 수 있는 기회, 그리고 스포츠를 접, 유스포츠를 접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제공한다라는 취지로서 네, 이러한, 어, <clears throat> 노인대학과 스포츠클럽의 결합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다이어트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기수제로 운영하는 것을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제 예를 들어서 첫 번째 기수에서 다이어트 프로그램을 했는데 이것이 이제 체계적인 관리에 의해서 어떤 성공적으로 진행이 된다면 다양한 입소문을 통해서 조금 더 <clears throat> 프로모션에 있어서 비용도 절감하고 더 높은 성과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을 했고요. 이런 것에 있어서는 젊은 층이나 대학생을 대상으로 한 어떤 에스엔에스를 통한 프로모션 활동을 하겠다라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저희 스포츠 클럽 활동이 활성화된다면은 자연스럽게 시민체육, 시민체육 문화가 굉장히 활성화가 되겠죠. 다양한 시민, 많은 계층들이 운동을 하는, 남녀노소 모두가 운동을 하는 이러한 문화를 구축하는 것을 첫 번째 목적으로 삼았고, 그것이 활성화가 된다면 지역사회, 그리고 관련 산업들과 연계가 돼서 활성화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많은 사람들이 운동을 하고 저희 스포츠클럽의 뉴스포츠 활동을 통해서 음 뭐 전통무예에 관심이 생겨서 전통무예 검도나 태권도 이런 도장에 나가서 운동을 배우게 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고, 그런 경우가 생긴다면 운동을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뭐 용품과 관련된 그런 다양한 산업에 좀 더 활성화를 줄 수 있고, 이런 식의 연계된 부가가치가 굉장히 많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스포츠클럽의 파급 효과를 통해서 전국체전을 앞두고 있는 <clears throat> 아산시의 건강도시라는 브랜드를 구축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부가가치의 선순환이 이루어질수록 더 계속 이러한 가치들은 선순환되고, 네, 더 많은 파급 효과를 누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clears throat> 칠백여 명의 회원, 칠백여 명의 회원이 참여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 중에서 오백여 명이 정회원으로 등록을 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취약계층 혹은 다양한 계층들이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이 중에 백여 명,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인원들에게 음, 이제 회원, 뭐 회비나 아니면은 복지와 관련된 비용 일부를 지원해 줄 것을 생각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렇게 따지면 비용과 수익적인 면에서
발표 시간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일 분 이내로 정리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떤 <clears throat> 비용과 혹은 수익적인 면에서 사실 큰 흑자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굉장히 어, 단기적으로 많은 수익을 내기는 어려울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구시울 스포츠를 자신 있게 내세울 수 있는 이유는 지역경제 활성화나 건강한 체육 문화 혹은 브랜드 가치 등의 뭐 장기적인 파급 효과를 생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저희는 기본적으로 스포츠 클럽을 통해서 운동하는 문화 그리고 운동하는 분위기를 만들어내려고 하는데요. 사람들이, 아산 시민들이 운동을, 운동을 하기 위해서 구시울 스포츠에 와서 운동을 하고, 또 그러한 어떤 습관적인 그러한 문화적인 것들이 많은 사람들이 운동하게 하고 많은 사람들이 건강해지는 것뿐만 아니라 다양한 연계 산업들이 활성화된다면은 그것이 바로 저희가 바라는 부가가치고 파급 효과라고 생각합니다. 네. 구시울 스포츠의 발표는 여기까지 마치고요. 네. 이상 질, 질의응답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고요. 어, 앞에 보면 비전 미션 제시한 부분에는 정회원 수를 천 명 달성이라고 하셨습니다.
네.
근데 그 뒤에 보면은 칠백 명에서 오백, 칠백 명에서 정회원 오백 명, 또 백여 명은 회비 일부 지원했는데 어느 숫자가 맞는지 잘 모르겠고요.
아, 네.
어, 그 다음에 음, 저희가 제시한 종합형 스포츠클럽 창단 가이드에 보시면은 어, 세 번의 프로그램 부분에 생애 주기 프로그램과 뉴스포츠 종목 기타 등등 해서 그 제시를 했습니다. 했는데 음, 독창성 있게 하시려고 뉴스포츠 종목 안에 어, 여러 가지 그 프로그램과 그걸 넣으신 건지 아니면은 어, 하고자 하시는 어떠한 그 계획 프레임 중에 뉴스포츠 종목을 어, 타켓으로 잡아서 하신 건지에 대해서 어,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같은 경우는 음, 뒤에 말씀드린 이제 오백 명 정회원 같은 경우는 이제 현실적인 이제 첫 해 혹은 두, 일 년차, 이 년차 이런 초, 초, 초반에 이제 어떤 현실적인 부분에서의 어떤 정회원 수를 말씀드린 거고요. 초반에 말씀드린 미션에 있는 정회원 수 천 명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음, 쉽게 말하면 목표치 약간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질문 같은 경우는 뉴스포츠를 저희가 이제 선택한 이유는 제가 말씀드린 사항들이 이제 몇 가지 있었죠. 뭐 유도와 크로스핏, 뭐 등등 태권도, 요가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그 네 가지, 다섯 가지가 됐는데 이제 그것들만 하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저희가 뉴스포츠라는 것을 말씀드린 이유는 가능성이 굉장히 다양하고 많은 것들을 결합할 여지가 많기 때문에 네, 그러, 그렇기 때문에 뉴스포츠를 활용했다고 대답드리겠습니다.
제, 제가 하나 여쭤, 지금 체육대학 출신들이십니까?
아닙니다.
아, 그러면 그냥 어떤 다른 쪽에 어떤 과에 가시는 거죠?
네, 저는 지금 경영학을 전공하고 다, 다 사회복지, 영어.
아, 경영학? 아. 근데 이제 뭐 이런 체육 지금 발표하는 게 가장 기본적인 게 이제 어떤 체육이 아닌 이제 경영 쪽 이런 것도 더 들어가는 거니까 제가 하나 여쭤보는데, 그 종합형 스포츠 클럽을 이제 구성을 하게 되면 인력풀을 구성해야 되지 않습니까? 단답형으로 물어볼게요. 그 인력풀 구성을 어떻게 할 것인지 지금 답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지금 서지영 참가자님 혹시 진행 중이어서요. 네, 지금 운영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움직일 수가 없으시거든요.
아, 카메라가 안 움직이네. 이분이 없으시니까.
네, 죄송합니다. 제가 저쪽에 신경 쓰느라 질문 내용을 요약을 못 드렸는데요. 질문 내용이 혹시 이해가 되셨습니까?
네.
지금 종합형 스포츠를 했을 때 인력풀 구성을 어떻게 하실 건지.
지도자 같은 경우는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네, 어, 지역, 지역사회 내에 있는 어떤 조, 전통무예라던가 아니면은 관련된 현대스포츠 이런 것들의 지도자분들을 활용할 예정이고요. 이제 그 외 같은 경우는 아르바이트나 혹은 뭐 자원봉사, 서포터즈 이런 식으로 해서 네, 단기적인 어떤 인력들을 사용할 예정입니다.
네. 지금 현재 이게 이제 어떤 그 클럽이 되면 하나 어떤 기업체 같은 게 형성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네.
그 거기 근무하는 사람이 제가 말씀드리는 거 인력풀이라고 하는 거는 거기에 어떤 형태의 사람들이 근무할 것이냐 첫 번째 질문이고요.
아, 네. 네.
두 번째 질문이 이제 지금 현재 그 프로그램이 다양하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거기에 가리키는 체육 지도자 선생님들을 뽑을 때 과연 그 사람들을 그 처우는 어떠한 형태로 해서 사람을 뽑을 건지 그래서 그 사람들이 이제 이쪽 그, 아- 그, 이 스포츠 클럽에 들어왔을 때 과연 이 사람들이 시간 강사로 들어오는 건지 직원으로 들어오는 건지 그런 개념이 어떤 건지를 제가 여쭤보는 거예요.
지도자들 같은 경우는 음, 그래서 저희가 가장 목표로 삼고 있는 것은 이제 스포츠 클럽과 어떤 지역 산업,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태권도장 이런 것들과 연계를 하는 것이었는데, 그런 것들을 통해서 서로 윈윈 효과를 누리는 것이 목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질문을 한번
근데 이런 것에 있어서 음, 굳이 표현하자면 계약직 형태로 해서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이번 시즌 같은 경우는 이, 이쪽 태권도장, 이쪽 유도장 이런 식으로 계약을 한다면은 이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이분들은 저희와의 연계를 통해서 어떤 회원이라던가 뭐 아니면 산업적인 면에서 좀 더 이익을 얻을 수 있을 것이 아니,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하고요. 이제 그런 식에 있어서 많은 이런 지도자분들께서 이것을 이것과 연계하는 것을 연계하고 싶게 하도록 이렇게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좀 더 음, 지역 사회 내에 어떤 음, 고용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좀 더 활성화할 수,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습니다.
심사위원님 답변 되셨습니까?